안녕하세요. 덩아 여러분들, 덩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어폰을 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어폰하고 이런 거 찍는 거는 처음이고 별로 이렇게 그냥 좋다고 하진 않으셔서 아니 그런 말을 안 하셨고, 제가 그냥 이어폰이 끼어 있는 채로 빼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은 짠! 이 사이트를 구매했어요. 그 사람이 보내준 사람은 본명이 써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막았습니다. 진짜 주소 있고요. 작은 거 아니냐고, 자작 아니냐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신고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가 진짜로 구매한 거 맞고요. 이 주소까지 써주시고 다 주소지가 없다고 하셔서 이렇게 하신 거고요. 그래가지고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도 들고 이렇게 쉽게 하는데 무거워요, 이게. 그래가지고 매너가 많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중 포장을 하셨어요. 이렇게 테이프로 더 해주셨습니다. 저 세 곳이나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 이 박태 시켰거든요. 박태가 진짜 많으신가 봐요. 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쇼핑백을, 엄마가 쇼핑백은 쇼핑백 있는데 잘 넣어놓으라 하셨어요. 박태들은 주소지 떼고 버릴 거예요. 주소지 지금 뗄게요. 분명 보시면 안 되니까.
이제 이대로 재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gasps> 안에 보여드릴게요. 진짜 푸신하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박스가 없다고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쇼핑백에다가 해주셨는데 쇼핑백이 되나봐요. 영상에는 쇼핑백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이렇게 푸짐하게 넣어주셨어요. 첫 번째 wrapping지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거치대가 계속 긴장했나봐요. 거치대도. 오늘 영상 많이 찍어야겠구나 라는 생각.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이게 이렇게 먼저 wrapping지인데요. 몇 개 양면 다 양면 wrapping지인 것 같아요. 이거는 유니콘 별달인 것 같아요. 여기 별달이랑 유니콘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다 써져 있는 건가 봐요. 인어공주 진주조개 이렇게 많이 다 써져 있어요. 랜덤으로 시킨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건 것 같아요. 두꺼운 거 보니까 맞네요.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랜덤으로 시켰는데 귀여운 게 왔나봐요. 진짜 센스 진짜 넘치네요. 와, wrapping지 두께 봐요, 진짜. 와, 두께 진짜 장난 아니지 않나요? 제가 랜덤까지 시켰는데 랜덤이 1,500원이에요. 다른 wrapping지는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6,000원, 7,500원이에요. 이거 다 합쳐서 7,500원. 10,000원이 안 나보여 이거. 근데 이거 실친이 하는 거라 실친이 멀어가지고 지금 광주에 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일장리 저희 마을까지 해주었어요. 방금 마을 이름은 녹음으로 다시 <laughs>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것만 딱 잘라야겠어요.
요거는 보시면 안 됩니다. 보시면 안 돼요. wrapping지가 왔고요. wrapping지 진짜 대량으로 왔습니다. 진짜. 와. 그 다음은요. 다음은 여기 요거랑 요 딱풀 여기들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왔습니다. 뒤에 제가 딸기 우유를 먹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왔습니다. 진짜 진짜 대량으로 주셨어요. 진짜 실친이니까 하트. 일단 아이셔랑 요거는 말랑말랑한 거고 얘는 말랑말랑하지 않는 건데 얘가 장난기가 많거든요. 요거 없고요. 제가 영상 봤거든요. 여기 칼로 찝어내가지고 테이프 딱 붙이는 거. 얘는 없고요. 얘 있네. 딱 걸렸어. 있네 있네. 보세요. 시끄러운 게 느껴지신다면 죄송합니다. 지금 이어폰 낀 상태라 제 말이랑 밖에 있는 TV 소리가 조금씩 제 말은 좀 크게 들리고 밖에 있는 소리는 쬐끄맣게 들리네요. 얘 한번 터봅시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보세요. 아이클레이다. 영상 봤거든요. 여기에 편지 써놓고 이렇게 아이클레이 똥 모양으로 해놓고 왔거든요. 다 녹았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얘는 진짜 같은데 색이 다르네요. 일단 아이클레이. 그 다음에 이거 액괴네요. 섞어봅시다. 요것만. 보라색이 됩니다. 보라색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거 봤거든요. 오, 마블리. 안 보이시네요? 마블리. 뭘까요, 뭡니까? 폰에 붙었네요. 이거 동생 거란 말이에요. 이거 진짜 느낌 좋고 액점이네요. 저 액점 별로 없었거든요. 액점 많이 있는데 그게 없어요. 그거 퐁당 슬라임. 액점 같은 퐁당 슬라임이 있고, 딱 풀은 액괴 딱 비비거나 학용품으로 갖고 다니면 정말 좋겠네요. 학용품을 잘 쓸게요. 그 다음에 먹을 건데 부셔졌어요. 배송 때문에. 여기 요런 거, 요것만 부러진 것 같고 이렇게 다른 거는 다 멀쩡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만능 목공풀인데요. 이거는 학교에 써가지고 제가 미니어처를 만들고 있어요. 거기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테임네요. 두께 이 정도 너무 빵빵해요. 그 다음에 이거 액괴재료인데요. 액괴재료 같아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OPP는 재사용을 할 수 있네요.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진짜 센스쟁이. 먼저 액괴재료 금색 펄이랑 요 빨강색 요거, 그다음에 이 토핑, 이거 미니어처 그건 같은데 잘 쓸게요. 고마워요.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수봉인데요. 먼저 시크한 램봉, 몽환적인 램봉, 귀여운 것을 램봉, 이것들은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건데요. 이것부터 한번 할 거예요. 여기는 이 안에는 제가 시킨 물건 것 같은데, 먼저 이거 제가 시킨 물건이에요. 이걸 랜덤으로 하는 건데 귀여운 요거로 진짜 잘 쓸게요. 그다음에 이건 덤인가봐요. 워터멜론에 이거네요. 알라비 어쩌고. 이거는 잉컷 이렇게 요 모양적인 거랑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다음에 이건데요. 이거는 모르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떡맥이 진짜 많네요. 이건 도공을 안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뭘까요? 멍인데요. 이렇게 좀 할게요. 이렇게 램봉 후기였는데요. 제가 편집을 안 해서 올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